이철우 경북도지사는 27일 기자회견에서 민선 7기 도정의 주요 성과와 내년도 도정 운영 방향을 밝혔습니다. 이 지사는 민선 7기 출범과 동시에 새바람 행복 경북으로 도정 슬로건을 정하고 민선 7기의 튼튼한 기반을 조기에 마련해 경북 곳곳의 변화를 이끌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격의 없는 소통 행정을 통해 도정 곳곳에서 많은 변화를 일으켰고 도청 조직을 일, 성과를 중심으로 일하는 공직 분위기 조성에 노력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이 지사는 국비 확보, 일자리 만들기, 저출생 극복, 4차 산업혁명 기반 구축, 스마트팜 혁신밸리 유치, SOC 확충과 지역 균형 발전, 대구 경북 상생협력, 제1한로포럼 성공 개최 등 10대 성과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특히 국비 확보와 관련해 당초 경북의 예산이 눈에 띄게 줄어 있었지만 이 지사의 국회의원 경력과 폭넓은 인맥으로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이례적으로 큰 폭으로 증액되는 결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올해는 새바람 행복 경북을 만들기 위한 밑그림을 그린 과정이었으며 내년부터는 확실히 변화된 경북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그 통합공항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려고 그랬더니 먼저 대답을 하셔가지고 이게 지금 저 10월 연내 했다가 지금 이제 후보지 선정이 이제 내년으로 미뤄졌는데 않습니까? 물론 우리 내적인 부분은 아닙니다. 국방부하고 대구시의 관계에 대고 지금 어떤 틀어지는 부분인데 아까 뭐 지사님께서 충분히 답변하셨으니까 좀 우리 경북도도 좀 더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3대 문화권 중에 되고 군위군에 가면 가온누리 사업장이 지금 이제 1월 달부터 시범 운영되거든요.
예.
근데 그게 1년에 운영되는 금액이 한 30억 정도를 예상합니다. 그게 아까 지사님 말씀하셨지만 관광공사로 넘길 경우에 이거를 운영 자체를 관광공사에서 할 건지 아니면 지자체에 운영을 하는 걸 옆에서 도움을 주실 건지, 지금 거기에 지금 사업소를 만들어 가지고 일개 부서를 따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관광공사로 이관이 되게 될 경우는 지방자치단체 같은 경우는 그 사업소를 없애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고 하니까 그 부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통합신공항에 대해서는 아까 설명드리는 걸로 대신하고, 그래서 경북도에서 정말 우리가 절실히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적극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3대 문화권 사업을 도가 이관받아서 하기는 어렵습니다. 프로그램을 같이 운영을 한다. 운영을 지원해주는 그런 형태로 갈 겁니다. 왜냐하면 다들 운영비가 30억 내지 40억, 어떤 데는 60억 이렇게 드는데 그걸 우리가 관광공사에 다 이전받기는 어렵고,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되 관광공사에서 묶어서 프로그램을 만들면 관광객이 오면은 이런 관광객들은 어디 어디 모시고 가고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우리가 관광객을 유치를 하고, 또 숙박시설도 많이 해놨습니다. 3대 문화권 사업에. 그래서 숙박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지원하는 형태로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군에서 또 몽땅 다 가가서 운영해라 이렇게 하지 않도록 잘 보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발을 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관광 활성화 차원에서 3대 문화권 사업을 우리 도에서 나서서 프로그램 만들고 운영을 지원해 주겠다. 그거는 관광공사를 통해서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질문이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질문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탈권위 행보 그리고 일 중심 그리고 여러 가지 정책들을 많이 내놓으셨는데요. 이제 6개월이 지난 지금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는데요. 이철우 지사께서 열심히 뭔가 하려고는 하는데 뭘 하려고 하는지는 글쎄 잘 모르겠다 이런 목소리를 좀 적지 않게 들었는데, 이철우 도정이 추구하는 가치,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미션이 도대체 뭔가, 이런 좀 궁금증이 드는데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첫 머리에 말씀했습니다. 경상북도 인구가 줄어드는데 자연 감소가 원래 한 7,000명 됩니다. 그럼 사회적 감소가 한 8,000명, 15,000명 정도 줄어듭니다. 이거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청년 일자리입니다. 청년들이 몰려오고 청년 일자리를 많이 만들면 그분들이 결혼하고 아기를 놓고 하는 그런 지역을 만드는 게 기본입니다. 이건 대한민국 어디나 똑같습니다. 근데 누가 어떻게 실현을 하느냐, 어떤 방법을 할 거냐. 거기에 제가 기업 유치도 좋지만 기업 유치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관광산업, 농업 일자리 이런 것들을 내일부터 보여드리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웃 사촌 시범마을도 있고 많은 계획을 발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